클래식과 불교가 만나 영혼의 울림을 전한 이색 공연이 부산에서 펼쳐졌다고 합니다. 피아노와 범음 범패가 어우러진 특별한 공연, 부산지사 오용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베토벤 소나타 비창 연주와 범패의 짓소리가 공연장 안을 가득 채웁니다. 충남 금산 효심사 주지 성담 스님과 피아니스트 임현정 씨가 만들어낸 이색 공연이 팔 일 부산 영화의 전당에서 열렸습니다. 어울릴 것 같지 않은 범패의 소리와 피아노의 클래식 연주가 만나 가슴속까지 울림을 주는 힐링 메시지를 관객들에게 전했습니다. 국내에선 이번이 처음이지만 이미 해외에선 호평이 이어졌습니다. 지난해 파리에서 열린 이십일 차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에 한국 대표로 참석해 환경의 소중함을 알리며 신선한 충격을 던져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지금은 시대가 어떤 것에 치우치지 않는 종교를 초월해서 모든 사람들이 법을 듣기를 원하고 있다는 것을 해외에서 확인했습니다. 종교를 초월한 장소, 초월한 상태에서도 얼마든지 법을 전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오히려 음악을 통해서 할 때 법은 더 전달하기 쉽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어서.
성담 스님과 함께 공연을 펼친 임현정 씨는 유럽 각지의 오케스트라와 협연 중인 유명 피아니스트로 한때 출가를 결심했던 적이 있을 만큼 불교와 인연이 깊습니다. 성담 스님과는 이천십오 년 아일랜드 수도 더블린에서 빛의 소리를 주제로 연주하며 인연을 맺었습니다.
정말 어둠에서 빛으로 간다는 그것이 정말 영성적으로도 확 느껴질 수 있었으면 좋겠고, 국경, 뭐 나이 그런 걸 다 초월을 해가지고 음악은 정말 바로 가슴으로 통하는 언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것이 이렇게 절실히 느껴졌으면 좋겠습니다.
성담 스님은 이날 빛은 어디에나, 해탈, 침묵, 법성게 등 범패 짓소리로 관객과 소통하며 호응을 얻었습니다.
정말 문구 그대로 어둠에서 빛으로, 한마디로 말로 안 해도 될 만큼 문구 그대로 전달이 되는 것 같아요.
음악과 종교의 만남을 넘어 시대의 고민과 번뇌를 녹여낸 이번 공연은 국내뿐 아니라 해외 관객들에게도 울림을 전하며 큰 감동을 전했습니다. BTN 뉴스 오용만입니다.